초심을 잃지 않고 겸손한 자세로 국민만 보고 가겠습니다.
모두들 똑똑히 보시오. 국가 내란으로 비상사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변명을 회피로 늘어놓는 것이 어떻게 나라의 대통령이란 말입니까?
한 나라의 국민으로 태어나 조국을 위해 촛불 든 것, 이것이 참된 영광이니 나 기꺼이 싸워가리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윤석열의 거짓과 야욕에 속지 마시고 윤석열 탄핵과 김건희 특검을 세계에 알려주시고 누가 죄인가? 누가 죄인가? 누가 죄인가? 나라를 위해 싸운 우리 과연 누가 죄인인가? 나라를 망친 자 누구인가? 우리들은 촛불 든다. 나라를 위해 싸운 우리 과연 누가 죄인인가? 나라를 망친 자 누구인가? 우리들은 촛불 든다. 나라 위해 싸운 우리는 활짝 누구인가? 과연 누가 죄인인가? 활짝 누구인가? 나라를 위해 싸운 우리 과연 누가 죄인인가? 나라를 망친 자 누구인가? 우리들은 촛불 든다. 나라를 위해 싸운 우리 과연 누가 죄인인가? 나라를 망친 자 누구인가?